안녕하세요. 강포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작년에는 안 했죠. 우리는 강포도 이삭줍기 하는데 지금 시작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오셨는데 붕어빵도 굽고, 보세요. 붕어빵, 우리나라 최고의 붕어빵을 굽는 붕어빵 달인이 와서 붕어빵을 굽고 있습니다.
와서 먹고 하세요.
그래요?
네, 싫으니까 그 얼굴을 보여야지.
<laughs> 예. 예, 괜찮아요. 예. <laughs>
지금 따러 가는가 본데.
네, 다 들어갔어요. 지금 이제.
그래요?
예. 예, 너무 많이 기다리셔서 미리 그냥 시작했습니다. 네.
이쪽으로 가요?
예.
전성덕.
많이 오셨습니다. 네, 네, 알겠습니다. 지금 이제 포도를 따라 가셨는데 보실까요?
까지 40 종류가 있대잖아, 이 안에. 잘하지?
예.
붕어빵 제일 마음에 들지?
<laughs> 붕어빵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? <laughs> 예, 뭐 마음대로.
어떤 포도가 제일 맛있어요, 장모님?
아니요, 드셔보시고 하셔. <laughs> 예, 다 구석구석 가보세요.
맛이 다 사람마다 달라서.
다 잘 있습니다. 포도 다 맛있어요. 근데 가서 보셔가지고 따세요. 그래, 한 바퀴 빙 도세요. 사람들 많이 지금 포도들을 따고 계십니다. 오, 저 포도 맛있어요? 포도 맛있어?
네, 맛있어요.
<laughs> 예, 많이 따세요. 포도 드셔보셨어요? 드시면서 따셔야지. <laughs> 드시면서 따세요.
어떤 걸 따는 게 좋은 거예요?
그냥 다 맛있어요. 지금 상품성이 좀 떨어져서 안 한 거니까, 좀 상품성이 떨어져서 안 판 거니까 다 따서 쓸만한 건 다 따세요.
한국은 떨어져.
예.
그러네. 여기서 저런 것도 따야겠네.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
네. 예. 드셔보세요. 그냥 따기만 하죠. 드셔보셔야지.
마스크를 쓰니까
예.
안 먹어지네.
예. 드셔보시고, 예. 껍질까지 다 먹는 거예요, 포도. 예. 껍질까지 다 먹는 포도니까 이렇게 드세요.
아, 재밌네요. 이런 포도 맛있는 포도예요.
이게 맛있는 거죠?
맛있는 포도예요.
아니, 참 맛있네요.
예. 아, 참 재밌는 시간 가지고 있습니다.
포도 와인 만드는 포도는 어느 거예요? 어떤 거예요?
저쪽에 있는데 와인 만드시게요?
예.
와인.
저런 거 저기? 예.
아, 강포도 이삭줍기가 지금 한참 진행 중입니다. 아, 많은 사람들이 오셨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